더럽냐? 화장실부터 가자, 일단. 시원해? 여기 좀 씻어, 씻어, 너 좀. 바나나, purple pearl, yellow pearl. 아우, 좋아. 코인 육십 개. 아, 좋다. 뭐, 배고파나? 좋아. 감튀 먹자. 음, 맛있어. 사과 먹자. 음, 맛있지, 이제. 좀 씻어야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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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자, 너 목욕하, 아, 뭐야. 아, 우리 행크 목욕해야 되는데. 음, 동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동물들이 음식 플러스 장난감은 동물이에요. 동물들을 유의하려면 음식과 장난감을 놓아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음, 음식을 놓아볼게요. 자, 당근 하나. 자, 자, 그 다음에 장난감 여기다 놓을게요. 자, 여기다 공을 하나 설치해주고, 여기다, 오, 라디오, 라디오, 아, 또, 풀장, 음, 소파. 오케이, 완료됐어요. 동물들이 곧 찾아와요. 잠시 자리를 비우고 다시 오세요. 라고 하네요. 자, 이제 가볼까요? 다시 우리 행크네 집으로. 아, 뭐야, 느낌표가 생겼는데 졸리지, 지금. 일단은 동물 한 마리만. 오, 뭐야. 각도를 잘 잡아서 찰칵. 화이트 바니. 뭐 이렇게. 어, 광고가. 어. 자. 어. 우리 행크를 씨, 일단 자야지, 우리 행크. 네, 우리 행크는 잘 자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정지하고 행크의 레벨업입니다. 자, 바치 파라솔, 볏짚 파라솔, 코인 팔십 개를 줬네요. 행크를 쓰담쓰담 얼굴 배뜨지, 얼굴 배뜨지, 얼굴 배뜨지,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 오자다 오자 하. 음, 음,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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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어이구야. 어, 광고가 많이 나오네. 아, 우리 행크 씻자, 우리 행크 씻자, 씻자, 씻자.
한 번 더. 아, 행크 눈 감아요. 행크 눈 감아요. 자, 위에서 동물이 온 거 같죠? 지금 동물이, 오! 쐈음을 각도를 이렇게 잡아. 아, 나 너무 잘 찍었다. 엘크. 어? 아주 귀여운 엘크. 방금 이제 샘플. 예, 여기 코인이 나왔네요. 이제 이거 코인을 이거 받고 게임. 이 게임이 있는데 뭐 할까요? 깨끗한 바다 만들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물고기는 피하고 쓰레기는 수거하고. 물고기는 피하고 쓰레기는 수거하래요. 오케이. 수거, 너도 수거. 수거, 오. 알았어요. 오케이. 물고기를 수거하면은 물고기가 죽지. 깨끗한 바다를 만듭시다. 깨끗한 바다를 만듭시다. 깨끗한 바다를 만듭시다. 쓰레기들을 이렇게 다 치워주고. 어짜, 짜, 어, 어, 잠시만. 아, 이거, 이거 쓰레기 수거 못했어요, 하나. 이거를 다시 수거하고, 페트병 줍고, 양동이 줍고, 자, 그리고, 이거, 이거, 이거 철컵 같은 것도 줍고. 아, 저거 쓰레기 수거 또 못했어요, 저거. 아. 여기서, 어, 물고기 수거하면 안 돼! 안 돼! 아, 아깝네요. 네, 이제 행크 죽으러. 자, 우리 행크, 우리 행크, 우리 행크. 자, 우리 행크가 해야. 어, 뭐야. 잠시만요. 행크야! 행크야! 안녕!
안녕.
행크야, 안녕!
안녕하세요.
어, 제 말을 따라하네. 와! 아, <laughs> 아, 제 말을 따, 따, 이 행크야, 이건 따라하지 마. 아니. 행크야? 아, 이건 따라하지 마, 행크야. 아니, 따라하지 말라고. 행크야, 이건 따라하지 마. 제발 따라하지 마. 그냥 따라하지 마, 진짜로.
따라하지 마, 행크야. 행크야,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그냥 진짜로 따라하지 말라고, 그냥. 아유, 미안하네. 이렇게 하니까. 걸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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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음마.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니까요. 예, 아무튼 이렇게 행크가 저희 말을 좀 따, 더 따라할 수 있도록 예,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아무튼 행크가 저희 말을 좀 따, 더 따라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